제가 하고 싶은 노래는요. 사람 사는 세상이 돌아와 너와 내가 부둥켜 안을 땐 웃음 덩어리 서각과 착시 저 붉은 태양에 녹아내리네. 사람 사는 세상이 돌아와 너와 나의 어깨 동무 자유로울 때 우리의 다리 저절로 등지 소리로 달려가누나. 아, 우리의 승리 죽어간 동지의 뜨거운 눈물, 아, 이 붉어지는 눈빛으로 두려움 없이 싸워나가리. 어머니 해맑은 웃음의 그날 위해. 언제 우리가 만났던가, 언제 우리가 헤어졌던가, 만남도 헤어짐도 바쁨이었지. 작은 길 돌아서나 들리는 건 너의 목소리 방울방울 눈물이 흐르는 너와 나는 작은 별인데. 내 머리는 너를 잊은 지 오래, 발길도 너를 잊은 지 너무도 오래. 오직 한 가지 것은 없소, 목마름의 기억이.
역사는 더디다 그러나 진보한다.
역사주기의 슬로건은 역사는 더디다 그러나 진보한다라는 대통령의 말씀을 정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대통령 다 아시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대통령을 소개하고 또 다른 분이 썼던 글, 제가 썼던 글 이렇게 읽으려니까 슬프고 화가 나고 분하고 이런 마음만 자꾸 생겨요. 이러지 말아야 되는데, 10년 전에, 아니 10주기 때 4, 5년 전에 노무현 재단 이사장이던 유시민 씨가 그때 그런 얘기했어요. 우리 이제 슬픔과 분노에서 벗어나자. 애통하고 그런 거 이제 벗어나서 다시 극복하고 개혁하고 그런 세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 그러니까 눈물, 슬픔, 분노를 견디자. 그래서 참 유시민 이사장이 그때 참 좋은 방향을 설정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저는 그게 따라지질 않아요. 따라지질 않아요. 미치겠어요. 아직도 화가 나고 분노가 치밀어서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아, 여기 한번 소개해드리겠네요. 여기 또 한복 입은 제 친구 아시죠? 백은종 씨, 서울의 소리 백은종 씨. 내 대신 나쁜 사람 때려잡는 거 전문인 사람. 아직도 어떻게 검찰에 안 잡혀가는지 몰라. 우스갯소리로 하지만 은종이 형 이거 잠깐만. 아니, 앞으로 오세요. 여긴 함부로 올라오는 데가 아니야. 여긴 내 자리. 우리 은종이 형은 같이 노사모 활동을 했는데 노무현 대통령 탄핵안이 통과되던 그 3월 12일 날 제가 이렇게 여기서 여의도 앞에서 사회를 보고 있는데 내 6m 앞에서 온몸에다가 휘발유를 붓고 불을 질렀어요. 얼마나 나쁘고 화가 나는지. 그래서 거의 죽다가 살아났는데 다시 산 인생 나름대로 어떤 우리 쪽 진영 사람들은 과격하다고 얘기도 하고 있지만은 그는 거침없이 자기 소신대로 모든 사람 마음에 들 수는 없죠. 오랜만에 찾아오셨습니다. 짧게 우리 백은종 선생의 인사말 들어보겠습니다.
예, 오늘 고 노무현 대통령 14주기입니다. 여기 써있듯이 역사는 더디다. 그러나 진보한다. 이건 노무현 대통령 14주기 추도식을 맞이해서 현실에 절망하고 있는 여러분들을 위로하는 이번 추모제라고 저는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진보는커녕 후퇴해가지고 지금 50년, 100년 뒤로 이렇게 현실이 엄혹한 이런 시대에 여러분들이 깨어있는 시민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대한민국의 평화를 지키고 민주주의를 지키는데 함께 힘을 모아주십사 이렇게 호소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노무현 대통령 14주기 추도식을 추모하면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